자, 오늘 gta5 레이스는요, 어, 지금 암레이스고요. 어, 듄 파쿠르 레이스인 것 같습니다. 슬레이트의 신, 슬레이트의 원조. 이거 아니었으면 사모장 방송에 슬레이트란 없었다. 그걸 만든 우리 저기네 슬레이트!
어, 치킨씨.
작업 좀 해줘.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집, 집에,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
가자!
치킨아 선물.
똘그린 감히 모장형의 차를 뺐다니! 어?
어, 벽에 붙어오면 안 돼.
예.
좋아. 아, 아.
가자!
미친놈이. 아, 좀 오그라들었다.
아! 야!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안 돼!
죽여.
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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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리 오길 잘했다.
뭔가
빨리 오길 잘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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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내 차 옆에서 연기나.
괴롭히지 마.
불나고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오.
님들 뒤.
아, 안 보여.
앙 기멋. 약간 어렵다 이거.
아!
야, 쭈끼나 먼저 가.
아유. 어, 어, 어.
기다려 기다려. 소랑이 기, 기다려. 대기.
아!
안 돼.
고고고. 소랑이 고고.
김해마 가자.
가 가. 쭈끼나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어?
어?
간다, 쓰리 쿠션! One! 어?
휴. <laughs> 아, 너 뭐야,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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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서 앙탈이야 이씨.
미안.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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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올라왔는데.
오, 일어나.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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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일어나!
오,
Hello there.
아니야!
오,
절대 저주한다!
길이.
가자! 형님 찍었는데
죽고 쏜 거예요. 뭐, 제가 죽을 줄 알았나 봐요, 맨날.
어디야 이거? 아, 여기. 와, 뭐야 이거. 아, 야, 이거 오프로드라 조금만 삐끗하면 이거 바로 기울어서 뒤진다 이거. 기규 뒤진다. 저거 뒤진다. 죽여버려!
죽어라!
안녕히 가세요.
아.
너도 죽어라!
야, 이 광대 병신아!
완벽했다. 방. 널 살려주마.
빨리 가. 빨리.
여기다.
저 녀석 꼼수 부리려다 죽었구만.
역시 꼼수왕.
야, 빨리 가라고. 야, 응, 나 갈게. <laughs>
어, 잘 가. 잡아.
어.
아,
아!
아, 이거 돌아가야 되네.
빨리 가라고, 형. 야, 방금 빨리 가라고.
나쁜 마음을 먹.
야.
저기요?
나쁜 마음 먹으면 안 되지.
어, 소령님 나쁜 마음.
어?
어, 나쁜 마음.
이거 봐. 나쁜 마음 안 먹으니까 안 죽잖아.
야, 어, 어,
박남 빨리 가.
야, 나쁜 마음.
어, 여기
박남아.
어? 다시 한 번 더 가볼래?
천천히 가. 천천히 가.
<laughs> 뭐라 그랬어?
아씨!
너만 있어?
천천히 갈게.
나도 있어.
아, 아, 아니야.
우리가 감자를 먹고 싶은가 보구나.
나쁜 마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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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어떻게 죽이나?
오!
좀만 버텨.
와! 아!
박냄은 감자가 맛있던데.
박남아, 새끼 손가락을 들어.
지나갈 수가 있을까? 아.
새끼.
그러지 마.
아!
우리 박래미를
오, 새끼손가락.
돌격해.
오, 오, 새, 새끼손가락.
죽이다니, 이 더러운 녀석들.
이 더러운 녀석!
내가 가만두지 않.
어? 어, 왜 나만?
네, 지나가세요.
아!
네, 지나가세요.
네, 지나갈게요.
아!
있는 팀.
모장님 지나가세요.
피했죠?
아, 일부러 안 맞춰.
못 맞춘 거죠.
아!
못 맞췄죠? 박냄님 맞추려고 했는데 이번에.
개빡치니까 치킨 한번 죽여야겠다.
아, 아, 이건 아니지.
아. 안녕히 계세요.
저게 바로 직장인들이 퇴근할 때 마음 아닐까? 바로 굴러서 퇴근하는 거지.
근데 저기 맞아.
아니, 뭐 다시다.
제발 일어나! 아빠! 어. 아, 일어나, 아빠! 아빠! 나와!
어, 한국어를 해야지 일어나라니.
이게 왜, 왜 그래?
아니, 아닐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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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간초 타임 어택 스타트.
아, 이런.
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아!
아.
어, 어, 호, 호, 살려주세요.
운전을 한 게 아니라. 이게 다 사모장 때문이야.
어, 갑니다!
사모장이.
에, 에, 에.
자, 아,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어, 이거 견인하면 한 오십만 원 나오는데 괜찮아요?
좀 봐줘, 빨리.
예, 어, 이게 <laughs> 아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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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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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런. 야! 야! 야, 너 내려!
야, 안 돼!
내려 이씨. 구조해주세요. 거기 위에 계신 분 내려와서 구조 좀 해주세요.
따따따따.
내려와서.
어, 구조 됐는데? 어?
예?
뭐야? 왜, 왜 뒤로 가?
복수한다. 박냄님 오실 수 있을 줄 알았죠?
안 밀림. 네. 아니요?
아이, 끼들아.
문이 열렸습니다.
자동문을 조심해야지.
그래, 자동문에
자동문이 왜 사람이 가는데 다치는데?
가자 이제.
어머니.
쟤 못 찍었어?
못 찍었어? 그냥 날라갔네.
아니 바본가?
저기에 왜 차가 있어? 알트 에프 날라갔잖아.
어? 어?
어? 어? 합체.
어? 어!
와, 협동 레이스 지렸고요, 레리고요. 오, 야, 이거 재미있을 것 같.
아 여기!
오, 라이브!
찍기는 추하네요.
우와!
추해! 내가 추해!
네.
내가 추하냐고!
거기서 그렇게 한다고? 야 똑똑한데?
아이, 소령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야 개똑똑하다 너.
제가 악토포스 대학 석사학위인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원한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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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봉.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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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렇게 해서 어?
어? 어? 어?
아, 이 사모장. 아,
안돼! 어!
잘 가시고. 어?
어, 어,
아까 저희 죽이셨죠?
여기서 왼쪽? 어? 아 이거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아,
나다.
저축.
아 점프. 어? 오.
아, 참.
여기 들어가게 할 수 없을까?
헛!
아, 여기가 아니구나.
차! 어, 네가 남겼고.
아, 이거 안 찍히네.
어?
들어가라!
안 돼!
아!
야 기교 시체도, 야 이거 불난다. 이거 들어보내. 이거 들여보내 이거. 아!
좋아, 지금이다.
야, 실수.
이쪽에 지뢰 있다 했잖아 이 멍청아. 어이 박냄, 여기를 통과할 수 있을까?
죽어 이씨.
여기는 우리가 단단히 막고 있다. 넌 어디로 갈 거지? 가운데로 한번 빠르게 통과해봐라.
뭐 하려고? 이미 왔는데. 아, 찍었다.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 야 위에서 눌러.
집어넣어.
침수.
됐어. 아!
저기서 친구가 돼?
끝.
아.
어?
됐어. 여기가 미사일 사격장. 이거 뭐.
점프.
우리 네 명이야.
저도 사람입니다.
<laughs> 야 한 번에 몇 대가 터진 거고?
으, 으,
어리석은 녀석.
아.
아, 다 썼다.
야, 잠깐만, 저기도 체크포인트가 없네?
어? homing launcher 쓰다가 <laughs> 지뢰 실수로 버린 거를 밟아. 아, 저기 밑에 사람. 아, 정비해드릴게요. 어, 뭐야? 아, 나 처음으로 돌아. 이거 체크포인트가 없니? 잠깐만, 창문 끼는 소리다. 야, 이 개! 야, 이 개! 더 있으면 더 깔어.
아, 나는 리...
자, 과연 통과를 할 사람은
아, 사이좋게.
형님 먼저 가세요.
예?
구.
아.
아. 자, 오늘 gta5 레이스 듄 엑스와이 제작자의 듄 파쿠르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디비디보.